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시바이누 코인 하면은 대표적인 밈코인 중에 하나죠. 자, 밈코인이라고 하면은 도지코인도 있고 시바이누도 있고 페페도 있고 상당히 많은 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뭐 도지하고 시바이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작년 같은 경우에서도 어, 이 연말 때 드디어 어, 지금 이 시바이누가 급등을 보였었죠. 이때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효과로 어, 지금 이 코인 시장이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졌고요. 여기에 대한 재료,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코인 시장이 급등, 그러면서 시바이누 역시나 단기간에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서는 바로 앞전에도 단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만큼 이렇게 급등했었던 코인은 뭐다? 끼가 있는 코인이다. 과거에 급등 전례가 있는 코인은 또다시 재료가 나왔을 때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고, 그만큼 큰 상승이 나온 코인은 뭐다? 또 한번 대차게 올라갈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끼가 있는 코인을 선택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서는 뭐 그렇다고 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는 못했죠. 단기간에 급등하고 역시나 그 이후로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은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두 가지 조정이, 조정이 한꺼번에 나온 거예요. 가격 조정만 나와도 힘들고 기간 조정만 나와도 힘든데 가장 개인 투자자가 힘들어하는 게 가격 조정 나오고 기간 조정 나오는 거예요. 가격적으로 밀어붙이고 시간을 끌면서 지루하게 어, 지금 이 횡보를 시키니까는 개인 투자자가 어떻게 된다? 결국에는 지쳐서 매도하게 돼버리고 그 물량을 누가 가져간다? 고래 세력들이 가져가고, 고래 세력들은 그 물량은 결국에는 매집을 하게 되고, 매집을 하니까 어떻게 된다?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기 시작한다. 즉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세력들의 매집이기 때문에 곧 조만간 상승을 암시한다. 이렇게 여러분들 시나리오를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이 신, 어, 시바이누가 고점을 형성한 상태에서 하락 추세가 나오고 지금 횡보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가격대가 영 점 영일오, 자, 이 구간은 여러분들 쉽게 돌, 이탈하지는 않아요. 왜 그러느냐? 과거에도 보게 되면은 이 라인은 어떤 라인이에요? 과거에는 고점이기도 하고 또 저점 지지를 받았었던 그 구간이기도 하죠. 물론 단기간에 살짝 이탈하기도 했었지만은 바로 회복을 보였습니다. 그만큼 이 지지가 어떤 지지이다? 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라인에 지금 이 시바이누 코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쉽게 이탈하지 않고 오히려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지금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서는 어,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겠고, 어느, 경-, 어느 정도 하방 경직성 이 구간은 바닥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물론 만약에 이 라인을 이탈하게 돼 버린다면은 쉽지는 않겠지만은 어떻게 된다? 어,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즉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투매 현상이 나오고 그로 인해서 정말 쭉쭉 밀리는 상황까지 연출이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부분까지는 여러분들 쉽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고, 최근에 뭐 비트코인도 신고가를 경신하고 또한 뭐 코인 시장도 이 한국 투자자들의 활발한 거래가 참여가 이루어지면서 다시 한번 살아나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역시나 여기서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시바이누는 지금 현재 어, 이 한 개의 지갑에서 시바이누의 사십오 퍼센트에 대한 어, 지분을 지금 이 물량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역시나 여기에 대한 투자자들 역시나 좀 불안감을 느끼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는 무엇보다 바닥권이라는 점. 자, 주식도 코인도 가장 호재는 뭐다? 가장 큰 호재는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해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악, 어, 가장 큰 악재는 뭐다? 저점 대비 많이 올랐다는 게 가장 큰 악재예요. 자, 그래서 시바이누는 현재 바닥권 분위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 물론 상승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상승폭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조금은 약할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먹을 폭은 여러분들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반등이 상당히 중요하고, 혹시라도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이제는 슬슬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고, 그래야지만 평균 단가를 낮추고 반등 나왔을 때 수익을 보거나 아니면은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바이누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고요. 현재 구간에서도 고점 대비 많이 하락을 보였었고, 하지만 추세 전환에 대한 시그널, 바로 이 쌍바닥이 만들어졌죠. 이 쌍바닥은 뭐다? 추세 전환의 강력한 시그널이기 때문에 이제는 하락 추세를 멈추고 상승 추세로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완벽한 쌍바닥은 아니에요. 쌍바닥이 만들어지려면은 첫 번째 원바닥, 투바닥 하면서 이십일선을 돌파해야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전제 조건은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해야지만 완벽한 쌍바닥으로서 상승 추세에 대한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직 직전 고점은 돌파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뭐다? 아이엔지 현재 진행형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신뢰도가 높은 것은 무엇이다? 두 번째 반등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은 거기에 대한 신뢰도는 더욱더 높아진다. 자, 그런 만큼 시바이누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겠고요. 그래서 현재 구간으로서 상당히 좀 애매한 위치이다. 아싸리 그냥 저점에서 공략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 쌍바닥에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지지력 테스트를 할 때 이때 사거나, 어, 이 두 가지에 대한 맥점이 오히려 낮습니다. 지금 어설프게 들어가다가는 어, 뭐 먹, 먹을 수 있는 폭은 조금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또 빠질 수도 있다라는 점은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살짝 조금 애매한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나는 정말 손가락이 근질근질 거린다 하시는 분들은 분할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무엇이든 주식도 코인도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손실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다른 코인, 특히나 뭐 비트코인, 리플, 또 최근에 급등했었던 그런 코인들에 비, 비해서는 아직까지는 아, 상승폭이 좀 저조하다라는 점, 아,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 좀 다른 코인들보다는 상승폭이 올라가더라도 좀 약할 수 있다라는 점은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시바이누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느냐? 아무래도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가장 힘든 부분이기 때문이겠죠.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시바이누 어디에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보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시바이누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어, 여러분들한테 자료집 발송해 드릴게요. 그냥 시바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두 글자. 자, 그래서 이 대응 전략 자료집에는 무엇이 있느냐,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시바라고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코인 기간별 상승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던 코인이 세이코인, 아르고, 스레스홀드, 솔레어 등이 있고요. 일 개월 동안의 기간별 상승률을 확인해 보면은 뭐 보라코인, 일 개월 동안 기간별 상승률 높은 코인을 확인해 보면 보라코인, 비트코인 캐시, 컴파운드, 오스코인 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 개월 이 기간을 조금 더 늘려보면은 아르고, 버추얼 프로토콜, 비트코인 캐시가 있죠. 자, 그만큼 시장이 어려움에도 이 상승하는 코인, 급등하는 코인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렇게 코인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아마 많은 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좀 소외를 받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코인이 어, 이렇게 급등하는, 특히나 알트코인들이 급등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소외를 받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어, 뭐 두 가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현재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자금이 없다 보니까 어, 좋은 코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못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어, 이 코인에도 지금 트렌드에 맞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 트렌드에 맞춰가지 못하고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국내 코인 플러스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에 주목을 해야지만 여러분들도 시장에서, 이 어려운 시장에서 어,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뭐예요? 이 스테이블 코인하고 엮이면 코인들이 급등하고 있는데, 흔히 코인 하면은 디지털 금이라고 해서 대표적인 이 비트코인, 이 비트코인이 생각나실 겁니다. 비트코인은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변동성이 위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심하죠. 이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결제 용도로는 부적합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반면에 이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인데 달러나 유로와 같은 실물 화폐 가치의 일 대일, 자, 이 일 대일 연동시켜서 가격 변동성이 크지 않는 가운데 발행을 할 때도 국채나 실물 화폐를 담보로 해야 하기 때문에 무한정 발행할 수 있는 기존의 코인과는 백팔십 도 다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코인은 바로 이 스테이블, 이 스테이블 코인 도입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래서 국내 코인 플러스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 엮이는 것에 주목을 해야지 꾸준하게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최근 이런 무료 추천주로 공개를 해드려서 뭐 threshold라던가 어 뭐 지금 뭐 칠 퍼센트에서 칠십만 원, 뭐 이십 퍼센트 이백만 원, 구 퍼센트 백만 원, 그래서 최근 뭐 이 퍼센트 해가지고 뭐 백만 원 이렇게 수익을 꾸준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더 이상 어, 이 어려운 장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어, 급등할 수 있는 단기 코인 공개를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는데, 코인을 받고 싶다, 나는 이렇게 단기로 코인 문자로 무료 추천 종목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어려운 장에서 혼자 매매하지 마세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서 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 공개를 해드리니까는 반드시 도움 받으셔서 이 어려운 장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고요. 시키는 대로 제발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가장 각광받고 있는 에이아이 코인, 그리고 제가 방금처럼 방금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목에 피가 토하는 심정으로 강조를 해드렸죠. 스테이블 코인까지 엮일 수 있는 이 코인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차게 상승할 대박코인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고래 세력 매집이 마무리 단계이고 매집이 된 이후에 대시세 코인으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이 코인은 최근 코인 중에서도 대세인 에이아이 코인인데요. 비트코인 반감기와 더불어 세계가 에이아이를 일 순위로 보고 있는 만큼 코인 시장에서도 에이아이 코인들이 경이로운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코인 놀라운 상승 흐름을 보인 만큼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데요. 이제 코인 풀장으로 각광받기 전 아무도 관심 없을 때 미리미리 쓸어 담아야 합니다. 이 코인은 과거 열 배 급등했었던 끼가 있는 고래 세력이 아주 좋아하는 형태이며 강력한 재료를 보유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하는데 아직 상승하지 않았죠. 이것은 세력의 매집 흔적이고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곧 상승을 암시한다고 지겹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대박 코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대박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곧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